좋은 아침 성경 일독 캠페인. 이 정도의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자, 오늘은 이사야 사 장부터 시작됩니다.
예, 이사야 사 장. 사 장은 이제 삼 장에 이어서 쭉 삼 장하고 사 장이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네.
삼 장이 이제 하나님 심판하실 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네.
삼 장에서 뭐 십오 절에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했냐. 이렇게 백성을 짓밟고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는 자들. 또 십육 절에 보면 교만하여 목을 늘인 여인들. 뭐 이런 자들이 황폐해진 예루살렘에서 통곡하는 날이 올 거다. 니네들. 니네들 두고 봐라. <laughs> 이제 아주 주저앉아가지고 통곡하는 날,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는 날. 이 예루살렘의 여인들이 막 향수를 뿌리고 이럴 때 이 썩은 냄새가 그것을 대신하고 이 장례식에 입는 그 굵은 베옷이 화려한 너희들의 옷을 대신하는 날, 그날이 올 거다.
음. 음.
이렇게 말하면서 사 장으로 넘어가서요.
네.
사 장 일 절에서 그날에, 그날, 그, 그 심판의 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건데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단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한다. 남자한테 여자가 남자 이름으로 불려지는 게 뭐냐면 우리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그런데 결혼하면 이름이 바뀌어요.
음. 아.
그렇죠? 남편 성으로.
남자들이 다 죽는군요.
그렇죠. 전쟁이 나서 남자들이 죽으니까 여러 여자들이 원래는 평소 같으면 남자가요 결혼할 때 지참금을 줘야 돼요.
네. 음.
여자 가문에 오십 세겔 이상을 준다고 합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의복과 음식은 당연히 이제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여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남자한테 가서 내가 먹을 거 하고 내가 옷 입을 건 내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다만 결혼만 합시다.
아.
<laughs> 그것도 일곱 여자가 한 남자한테 한다는 거예요.
아하.
여기 이제 남녀 성비가 칠 대 일이 된다.
남자가 귀해지는군요.
그렇죠. 왜냐면 전쟁이 나가지고 이제 남자가 귀해지니까 여성들이 결혼을 안 한 상태로 있으면 더 큰 일을 당할 수 있으니까 수치를 면하기 위해서 이 일곱이라는 건 꼭 성비가 칠 대 일이라기보다는 그만큼 칠은 많은 숫자를 의미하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렇게 이 전쟁의 폐해를 보여주는 그날입니다.
음.
그런데 사 장 이 절부터도 계속 그 사 장 이 절도 그날이거든요. 그 전쟁이 있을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그날. 근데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달라요. 사 장 이 절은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들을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갑자기 그 전까지는 삼 장 사 장 일 절까지 막 그날에 다 박살날 것처럼 말하다가 사 장 이 절에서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다워진대요.
네. 어, 갑자기 바뀌네요.
그렇죠. 이건 뭐냐면 심판의 날인 동시에 그날은 그동안 힘들게 살던 사람들, 아까 막 가난한 자들의 얼굴에 맷돌질을 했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럼 그때 그 당했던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아름답고 영화로운 날이에요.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생존한 자, 이 사람들은 거룩하다 칭함을 받게 될 거예요. 이렇게 심판의 날은 동시에 회복의 날이에요. 이게 이제 요한계시록까지 쭉 이어지는 사상이거든요. 어, 악인들을 심판하시는 날이 곧 의인들에 대한 회복의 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 절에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심판하시는 영으로 주님이 임하신다는 거예요.
음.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신다. 여기서 시온의 딸들은요, 예루살렘의 도시들, 아, 남유다의 도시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도시들의 더러움을 씻기실 거다. 특히 예루살렘을 피를 씻으실 거다 라고 말하면서 오 절 육 절에서는 이제 이 시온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키실 것인가 그걸 보여주면서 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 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출애굽 때의 그 모습을 예루살렘에서 다시 일어, 일으켜 주실 거라는 거죠.
예.
자, 그러면서 이제 오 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오 장에서는 이 삼, 사 장의 선포에 이어서 조금 약간 끊어지는 내용이긴 한데요. 어, 갑자기 다른 노래를 불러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게 오 장을 보통 포도원의 노래라고 부르는데 어, 오 장 일 절 이렇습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한다는 거예요. 여기 이사야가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가 있고 그 사랑하는 자가 포도원 주인이에요. 포도원을 위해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하면서 일 절만 읽으면 좋은 노래 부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내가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 세 번이 나와요.
음.
또 포도원도 보통 풍요를 상징하는 단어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심히 기름진 산에 포도원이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자가, 이사야 선지자가. 근데 이 절에 보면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어요. 그 중에 망대도 세웠고요. 또 안에 그, 또 그 안에 술틀도 팠어요. 그리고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랬는데, 여기까지 좋은데 결론, 들포도를 맺었도다.
네.
무슨 말이냐면요. 이 내가 사랑하는 자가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그러니까 포도원 주인, 포도원 주인이 아주 좋은 열매를 맺고 싶어가지고 기름진 산에다가 터를 잡고 도, 막 돌을 제하고 극상품, 아주 씨도 좋아요. 극상품 포도를 심고 막, 막 정성껏 가꿨어요. 그런데 열매가 들포도였어요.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포도원 주인이 하는 말이에요.
네.
포도원 주인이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다 나와서 한번 나하고 내 포도원 사이에서 한번 판단해봐라. 내가 보니까 내가 진짜 할 거 다 했는데 내가 뭘 더 해야겠냐. 나 안 되겠다. 이제는 이 포도원 그만두고 헐어버려야겠다. 그냥 그냥 포도원 이대로 그냥 그냥 놔두면 폐허가 되는 거잖아요. 포도원은 헐어버리고 그냥 놔둬야겠다. 어, 어쩔 수 없다. 내 잘못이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포도원 주인이.
그래서 이 내용이 무슨 비유이냐? 이게 칠 절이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무슨 비유인지 사실 쉽죠. 포도원 지기가 하나님이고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네.
하나님께서 포도나무인 이스라엘에게 열매를 구하시려고 극상품의 품종을 심으시고요. 아브라함의 씨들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 땅도 아주 기름진 땅이고 아주 열심히 가꾸셨어요. 열매를 구하려고. 근데 열매가 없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 제하여 버리는 거죠. 이거는 사실 예수님의 비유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 하나는 뭐냐면요. 열매가 뭐냐는 거예요. 열매. 우리는 이 열매에다가 막 아무거나 대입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것들을. 근데 여기 보면 열매가 뭔지 나와요. 열매는 뭐냐면요. 어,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신 열매는 정의와 공의였어요.
음.
그런데 이스라엘이 맺은 열매는 포악과 부르짖음. 이 포악이라는 건 폭력입니다. 사람들 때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는 다른 게 아니에요. 정의죠. 정의. 이 땅이 하나님의 통치대로 돌아가는 것.
음.
그런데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체적인 사례, 정의를 구했더니 폭력과 부르짖음이 있었던 구체적인 사례로 팔 절이 나와요. 그 팔 절이 뭐냐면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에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하거든요.
어.
이게 이제 포악과 그렇죠.
집을 막 늘리고 막 땅을 넓히는 건가요? 음.
고대 사회에서 제일 쉽게 돈 버는 방법이 뭐였을까요?
땅? 땅?
땅이죠, 땅.
<laughs> 땅, 네.
땅이에요.
음.
농경사회에서 제일 쉽게 돈 버는 방법은요, 땅 사는 거예요. 그러면 이 땅을 빼앗긴 사람들은 계속해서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땅을 가진 사람들은 점점 재산이 불어나게 돼 있어요. 돈이 있을 때마다 땅 사는 거죠. 그래서 가옥에 가옥을 잇고 땅을 엄청 사가지고 전토에 전토를 더해서 빈틈없이 다 내 땅 만들어버리고, 그쵸.
음. 여기서 여기까지 다 내 땅. 음.
여기부터 저기까지 다 내 땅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런 홀로 그걸 차지하려 하는 자들.
아, 화이트.
이 시대, 이사야 시대, 이 비씨 팔 세기에 이런 일들이 아주 비일비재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왜냐하면 이게 미가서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음.
우리가 곳곳에서 이런 사건들을 볼 수 있거든요. 땅.
요즘도 좀 그렇지 않나요?
뭐 사실 이거는 고대 사회뿐 아니라 <laughs> 현대 사회도 뭐 그렇습니다.
땅 부자가 계속 부자가 되고. 네.
그럴 때 이 시대에 땅을 빼앗긴 이들의 신음이 가득한 시대인 거죠.
음.
그들에게 임할 일을 이 오 장 뒷부분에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그 허다한 가옥은 다 황폐해져 버릴 거고 포도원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봤자 열흘가리 포도원에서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뭐 아무리 포도를 해도 안 될 거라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서 이 존귀한 자들은 낮아질 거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 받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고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이 부자들이 다 망하고 황폐해지면 이게 사실 직접적으로 그 시대엔 뭘 예언하는 거냐면 예루살렘의 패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음.
바벨론이 공격해서 예루살렘이 망하잖아요. 그럼 부자들의 밭이 다 황폐해지겠죠.
음.
그럼 그때 되면 지금 땅이 없어서 유리하는 자들이 그 황폐해진 밭에서 먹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아주 처절하게 심판하시는 이야기가 오 장에 나와요. 뭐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고 했고 의인에게서 공의를 빼앗았는데 이제는 불꽃이 그루터기를 삼킨 같이 그들을 다 그냥 태워버리겠다. 그들을 여호와께서 노를 발하셔서 그들 위에 손을 들어서 그들의 시체가 거리 가운데 분토같이 되게 하겠다. 막 이렇게 굉장히 강력하게 그들이 부르짖을 것을 예언합니다. 이렇게 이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아주 쉽게 정리한다면 니네 다 죽었어 <laughs> 이 얘기고요. 육 장에서 이제 한 호흡 쉬고 가요.
네.
육 장에서 사실은 이게 맨 앞에 가야 자연스러운 얘기가 나오는데 뭐냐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입니다. 육 장. 이사야가 하나님께 처음 부르심 받는 이야기. 이사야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잘 아시죠?
음.
누가 나를 위해 가서 <laughs> 나의 사랑을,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하시는 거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원래는 예레미야든 에스겔이든 이 소명기사라고 부릅니다. 부르심 받는 사건. 이 소명기사가 일 장에 있거든요. 근데 이사야 같은 경우는 소명기사가 육 장에 있어요. 제일 유명한 소명기사임에도 불구하고 부르심 받는 사건.
네.
왜 이게 육 장에 있을까 생각해보면 예레미야나 에스겔 같은 경우는 부르심을 받았을 때 뭐 이, 이 사람들도 좀 빼긴 해요. 아, 제가 어떻게 해요? 뭐 이렇게 합니다.
음.
내가 어려가지고 못해요. 뭐 이렇게. 그런데 이사야만 특, 독특한 반응이 한 가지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렇게 말해요. 이사야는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육 장 오 절 이렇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나쁜 놈이고 그리고 악한 사람들 사이에 살고 있는데 내가 주님을 뵙다니 나는 이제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뭐 어지간히 우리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생각해도 주님 만나는 것만으로 죽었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 흔한 일은 아니잖아요. 사실 이사야가 왜 이런 말을 하는가 이해하려면 그 앞에 일 장부터 오 장을 알아야 돼요.
네.
이사야가 있는 시대가 바로 이토록 악한 시대라는 걸 먼저 보여준 거예요.
음.
그리고 그토록 악한 시대에 있었던 이사야를 하나, 이사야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처음 나오는 반응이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악한 사람들과 함께 똑같이 살고 있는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니 난 이제 죽었다 이러는 거죠.
음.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이사야의 죄를 씻으시고 이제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하시니까 이사야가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면서 예수님이 야, 너 갈 건데 네가 가서 뭐라고 하냐면 니네들은 어차피 못 깨달을 거야 라고 얘기해. 그럼 뭐하러 보내요? <laughs> 어차피 못 깨달을 거야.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이사야가 궁금해가지고 물어봐요. 아니 언제까지 그러실 건데요?
음.
다 황폐해지고 그루터기만 남을 때까지. 그루터기만 남으면 그 그루터기가 이 땅에 거룩한 씨가 돼서 다시 시작할 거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칠, 팔 장으로 넘어가서 칠, 팔 장은요. 이게 딱 오늘 좋은 데서 끝나는데 이거는 이제 예언자의 선포가 아니라 실제 사건 하나가 나와요. 사건 두 가지인데 요때는 언제냐면 이제 팔 세기가 지나서 이스라엘의 위기가 찾아오는 이 아하스 왕 때입니다. 아하스 왕이 이제 히스기야의 아빠인데 아하스 왕 웃시야 때까지만 해도 앞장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이 너무 잘 살 때잖아요. 남유다가 아주 잘 나가던 때. 그때 이들의 죄악이 가득했고 근데 이제 아하스 왕 때는요. 아시리아가 막 발흥하던 시기예요. 아시리아라는 거대한 나라가 막 발흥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시리아 옆에 붙어있는 북이스라엘하고 그 위에 있는 시리아가 아람이죠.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연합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흔히 수리아 에브라임 연합이라고 하는데 얘네 둘이 아시리아에 대항할 동맹을 결성해요. 레반트 연합군이라고 부릅니다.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동맹군은 아시리아랑 싸우려고 하는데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한테도 야 우리랑 같이 손잡고 아시리아랑 싸우자 그러겠죠. 남유다가 거기에 참여를 안 해요.
네.
그러니까 얘네들이 남유다를 먼저 치러 와요. 아하스 왕을.
음.
그러니까 아하스 입장에서는 두렵죠. 어떻게 해야 되지? 얘네들한테 붙어야 되나? 아 어떻게 하지? 아시리아 쪽이 이길 것 같은데 얘네들한테 붙어서 질 것 같은데 막 이러고 있는데 이사야가 이 아하스를 찾아가가지고 야 걔네들 다 불타다 남은 부지기개 같은 애들이야.
음.
무서워하지 마. 걔네들은 어차피 끝났어. 여호와만 의지해. 이렇게 말하는데 이사야가 좀 이상했나 봐요. 얘가 제일 안 듣고 있는 것 같은데 아하스가. <laughs> 그래서 아하스한테 뭐라고 하냐면 야, 네가 증거를 하나 요구해봐.
음.
그러니까 아하스가 저는 증거 필요 없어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이거 믿음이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안 들을 거라서 그래요.
음.
이사야 말을.
어.
<laughs> 어차피 안 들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너희 증거를 요구하려니까 이런 믿음 없는 그러면서 무슨 증거를 얘기하냐면 여기서 아주 중요, 중요한 유명한 얘기를 해요. 자 봐봐. 예루살렘에서 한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건데 걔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거야. 네가 그런 애가 태어나는 걸 그런 이름 붙은 애가 태어난 걸 보면은 걔가 다 커서 젖대기 전에 이 전쟁 끝날 거야. 아람하고 걔네들 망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그 이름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이고요. 그런 아이를 보면 하나님이 이 지금 이사야의 예언대로 남유다를 지킬 거라는 걸 아하스 보고 믿으라는 거죠. 아하스는 안 믿었어요.
음.
아하스는 안 믿고 어떻게 하냐면 아시리아한테 에스오에스를 쳤어요. 저희가 이거 역대기에서 읽었는데요.
배웠죠. 예.
그렇죠. 아시리아가 어, 도와주는 척하면서 북이스라엘과 아람도 치고 온 김에 남유다도 겸사겸사 쳐요.
음.
그래서 남유다가 또 아시리아한테 조공을 바치고 살아남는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이사야서를 통해서 그때 열왕기하 역대기 읽었던 그 기억들 되새기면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이사야 사 장부터 팔 장까지 읽으시고 읽었을 출석 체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